머니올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그 최근 주식시장 상황과 설 연휴 이후에 그 전망을 좀 중심으로 얘기를 풀어가 보겠는데요. 여러분이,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그 전문가 염블리, 염승환 이베스트 투자증권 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 주린이가 알고 싶은 최다 질문 그 책 보니까 그 교보, 뭐 반디, 반디앤루이스, 뭐 예스이십사 뭐 여러 부분에서 모두 다 종합 베스트셀러 일 위더라고요.
네. 네. <laughs>
대단한, 대단한 지금 저 진행 속도입니다.
그만큼 또 주린이 분들이 또 많다는 얘기고 또 시장 참가하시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또 이 책, 주식책이 일 등 했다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음,
예전과 다르게 지금 배우려는 분들이 되게 많아지신 것 같아요. 과거처럼
그렇죠. 예,
예,
이렇게 그냥
예.
음, 예,
소문 듣고 하시는 분들보다는 내가 뭐라도 하나 배우자. 그래서 이런 머니올라 같은 유튜브 채널도 점점 커지고 그런 주식책도 좀 판매 순위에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배우려고 하는 의지가 좀 강한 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굉장히 저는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공부, 저는 이 세상에 진짜 뭐 어느 거나 다 공짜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자기가 배운 만큼 또 얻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예.
뭐 제 책 많이 사주셔서 감사드리지만 어쨌든 시, 뭐 이렇게 배우려는 의지 자체는 너무나 좀 긍정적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KBS에서 이제 공익적인 차원에서 예, 시청자들한테 이제 그런 정보를 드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도 그 의미를 두고, 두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지상파에도 이런 채널들이 조금씩 생기는데 그래도 머니올라가 이게 성장 속도가 제일 빠른 것 같더라고요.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정말 이게 구독자
<laughs> 예,
감사합니다.
수가 금방 늘더라고요, 보니까.
예, 예.
염 부장님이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고, 사실 요즘 개인들 투자 방식이나 성향이 옛날에 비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이고 좋은 쪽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일단 뭐 그러면 국내 증시 상황부터 잠깐 좀 점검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일단 증시가 연초에는 좀 굉장히 치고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좀, 좀 변동성 장세가 좀 계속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설 연휴 때도, 설 연휴 이후에, 이후에도 이런 장세가 좀 계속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은 좀 요걸 넘어서 좀 상승세로 뭐 갈 수 있을지. 그,
저는 그냥 제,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좀 시장을 보니까 저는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박스권이 좀 더 이어질 것 같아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
음, 예,
아,
일단은 그 근거 중에 하나가 시장이 보통 삼 개월 정도 이렇게 가파르게 오르면 십일월, 십이월, 일월 올랐잖아요.
예, 네,
근데 보통 그게 한 달에 십 퍼센트씩 올랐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오른 거예요. 적게 오른 것도 아니고.
예,
근데 거기서 일각에선 이제 장 꺾인다, 뭐 가격 조정을 얘기하신 분도 계시지만 전 가격 조정보다는 그냥 기간 조정,
예,
예.
그러니까 과열을 시키는 정도죠. 그런 선에서 뭐 많이 빠지면 저번에 이천구백사십까지 찍고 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천구백사십에서 오르면 삼천이백오십이 딱 저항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 안에서 좀 등락을 계속 좀 거듭하지 않을까, 일단
네.
음.
이렇게 보고 있고, 두 번째 원인은 뭐냐면 증시가 level up을 하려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일 등부터 십 위까지 다시 주가 level up을 해야 되는데, 왜 지금 좀 힘드냐면 일단 맏형인 삼성전자가 좀 그 증권사 요즘에 보고서 보신 분들 딱 느끼실 거예요.
음. 음.
애널리스트의 톤을 좀 다운시켜 버렸어요. 오히려 하이닉스가 낫다.
아. 예.
왜냐면은 삼성전자 일 분기 실적이 좀 생각보다 좀 안 좋을 걸로 지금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디램 쪽은 나쁜 거 아닌데 다른 사업부가 좀 부진할 걸로 좀 전망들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삼성 하이닉스는 순수하게 디램만 하잖아요, 반도체.
음. 예.
그래서 오히려 좀 그쪽이 낫냐 하는 그런 시각인데, 일 분기 기업이익 전망치가 최근에 좀 하향 조정되고 있어요, 삼성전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 요즘에 이게 주가 보신 분들은 지수보다 좀 약해요. 지수 올라도 좀 덜 오르고, 뭐 빠질 때는 좀 더 빠지는 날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자가 막혀 있는데 삼천이백 넘어서 신고가를 낸다.
음. 예. 예.
이거는 좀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일 분기 실적 발표 아직 시간은 좀 남아있긴 하지만 적어도 한 이, 삼월까지는
음. 예.
네.
이 노이즈가 좀 이어지면서 주가가 좀 정체기를 겪을 것 같고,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바뀌어버렸어요. 시장 색깔이 뭐냐면 정유주가 급등하고요.
음.
네.
음.
그 우리 흔히 못나, 가장 못난이가 은행주잖아요.
예.
은행주가 급등하고, 뭐 백화점, 화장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코로나 다 피해주들이 일제히 다 바톤
아. 네.
음.
터치를 해가지고 급등하는 거예요. 근데 이쪽은 시총이 크진 않아요.
어.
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총 큰 거는 다 성장주고, 그럼 이쪽에 올라간다는 얘기는 당분간 성장주가 좀 힘을 잃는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럼 얘네가 가야 지수가 위가 열리는데
예.
네.
이 후발주자가 가서는 지수가 열리진 않아요. 그러면 얘네는 지수를 좀 방어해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예.
그렇게 보면 증시는 그냥 옆으로 가면서 약간의 기간 조정이면서 그냥 종목 장세.
예.
오히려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장이 더 수익률이 좋다고 생각해요.
음.
아.
왜냐면 시장이 올라갈 때는 내가 지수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지수를 이끄는 리딩 종목 몇 개만 딱 압축해서 하신 분들이 압도적으로 좋아요.
아. 예. 음.
근데 그거 못 사신 분들은 지수 올라가면 그냥 하늘만 쳐다봐야 돼요.
예. 예.
그런 장이 그 사실 십일월, 십이월도 그랬어요.
예. 그렇 그랬죠. 어.
중소형주 갖고 계신 분들 재미가 없었고, 근데 오히려 지금 장은 막 돌아가면서 못 갔던 종목들이 순환하는데, 이러면은 제일 부진했던 코스닥의 중소형주도,
예.
네.
중소형주 진짜 되게 안 갔거든요.
음.
일월 달에도 전혀 못 가고.
예.
그러면 여기서 약간씩 돌아요.
네.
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한두 달 정도의 박스권 장이 개인분들한테는 더 좀 좋은 장세가 아닐까, 매매하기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예.
그러면은 그런 박스권이 좀 계속 되는 과정에서 뭐 오늘 이번 같이 이제 갑자기 하락, 그 급락하는 종목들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 그럴 경우에 이걸 손절매를 해야 되냐 아니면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냐 약간 고민스러운 상황이 계속 봉착할 텐데 이럴 때 어떤 판단 기준을 좀 삼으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을 오래 딱 보실 때 관건은 올해 하반기를 보고 지금 투자하셔야 되거든요.
하반기.
하반기.
예.
왜냐하면 지금 이제 상반기가 진행 중이잖아요.
네.
예.
그러면 주가는 보통 육 개월 먼저 선행을 해요.
그렇죠. 예.
보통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육 개월 후면 하반기잖아요.
예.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백신은 어느 정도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걸 생각하고 봤을 때 뭐 백신이 우리가 접종되고 나서 어느 정도 면역력이 생겼을 때 좀 좋아지는 섹터는 누가 봐도 지금보단 좋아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업종을 내가 갖고 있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장이 빠져서 빠진다. 그러면 저는 오히려 사야 된다고 생각하고, 반대로 그러니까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아.
뭐 오늘 현대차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뭐 자율주행차 아니면 전기차, 이차 전지, 반도체, 뭐 아니면 반도체에서 뭐 씨엠오 하는 이렇게 위탁 생산하는
예.
네.
업체라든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성장주들인데 그 기업 아니면 뭐 그 K 콘텐츠 같은 거 드라마도
음.
네.
그렇잖아요.
음.
그런 기업들은 올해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봐도 그냥 계속 좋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 그러네요.
그냥 그런 기업들은 흔들리면 오히려 기회가 되는 거죠.
음.
근데 반대로 올해 아무리 봐도 올해 꺾일 것 같은 업종들이 만약에 있다면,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주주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지만 이제 진단키트나
예. 예. 예.
네.
예.
아니면 코로나 치료제는 작년에 되게 분위기가 좋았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근데 백신이 나오면 이게 반대 상황이 펼쳐져요. 근데 그런 기업들은 우리가 생각해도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을까?
음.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음.
실적이 올해는 더 좋을 수도 있대요. 진단키트나 뭐 아니면은 뭐 코로나 치료제나 이런 기업들이 작년에는 너무나, 왜냐면 이게 코로나가 영원할 것 같았기 때문에
음.
음.
피이알 막 육십 배, 칠십 배를 줄 수도 있는데 올해는 못 준다는 거예요.
예.
그럼 돈을 더 잘 벌어도 멀티플이 반토막 나면 주가는 이렇게 부러져 버리거든요.
예.
네.
그래서 진단키트 회사들 보시면 요새 주가가 실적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는데 안 가요. 주가 반응을 못 해요.
아.
이제 그런 부분이니까.
예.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 올해 하반기를 봤는데 좀 긴가민가 하거나 누가 봐도 확실히 꺾이는 게 있으면 그런 것들은 오히려 급락, 만약에 장이 빠지면 정리해서 아까 말씀드린 좋은 것도 같이 빠질 거 아니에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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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죠.
갈아타는 거죠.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정리는, 정비는 오히려 그럴 때 하시는 거예요.
예.
급락장이 기회인데,
음.
음.
예.
왜 그러냐면 올라가는 장에서는 좋은 기업은 계속 올라가니까 못 사요.
예. 예.
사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렇죠.
그래.
근데 이 약간 좀 안 좋다 생각하는 기업들은 시장 올라가고 잘 안 가니까
<laughs>
네.
예.
갭이 벌어지니까 이거 못 갈아타요.
음.
근데 빠질 때는 같이 빠져버려요.
음.
네.
예.
그러면 이제 이거 바꾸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그러네, 그렇구나.
예.
오히려 급락장을 여러분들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박스권 장이라는 만약에 믿음만 있다면
음. 예, 예.
네.
예.
뭐 혹시라도 삼천이 깨진다 그러면 또 정비하는 거죠 한번.
음.
예, 근데 내가 정말 좋은 것만 난 갖고 있다 그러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예. 예.
그거는.
기다리면 된다. 예, 예.
예.
아까 좀 말씀 중에 이제 나왔는데 그 이천이십 년 작년 사 분기 실적 발표들이 최근에 쭉 나왔지 않습니까?
네.
보니까 뭐 삼 분기에 비해서 좀 어떻는지 약간 뭐 나빠졌다는 이야기가 있, 있던데 그 특징이 어떤지 하고 또 이게 그러면 이제 올해 일 분기 전망은 어떻는지 이거 같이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사 분기 실적 발표한 기업들 보면 대체적으로 이익은, 그러니까 우리가 표면적인 그냥 나온 숫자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네.
왜냐하면 사 분기는 뭐 이렇게 성과급 같은 거라든가 일회성 비용, 예를 들면 아모레퍼시픽 같은 기업이 그 실적이 되게 적자 났더라고요.
음.
그 뭐냐면 희망퇴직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런 비용을 다 반영을 해버려요.
아.
뭐 구조조정
아,
예, 예,
비용을
예.
예, 예.
보통 사 분기에 떨어내요. 그래서 사 분기 실적은 표면적으로는 대부분 안 좋은데, 근데 제가 요즘에 이게 실적들 딱 체크하다 보니까 확실히 그 우리가 좀 못난이로 알았던 기업들이 좀 좋아지는 게 좀 보이더라고요. 이게
네.
아.
무슨 얘기냐면 한섬은 의류회사잖아요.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뭐 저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되고 주로
네.
음.
오프라인 판매를 좀 하잖아요. 백화점 같은데.
예.
네.
여성분들은 뭐 한섬 브랜드 워낙 뭐 타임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실적이 안 좋아지는데 깜짝 실적이 나온 거예요.
음.
생각보다 영업이익이 잘 나온 거예요. 근데 내용을 딱 뜯어봤더니만 일단 오프라인 매출도 큰 타격이 없었던 데다가 그 이 회사들이 이제 체질 개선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의류회사도 지금 오프라인이 잘 안 되니까 옛날보다 온라인 비중을 막 강화시키는 거예요.
네.
근데 온라인 매출이 엄청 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깜짝 실적이 나왔고, 그러면 구조적으로 이 회사가 뭔가 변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음. 예.
그리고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해보자 이거죠. 하반기에 코로나 완화되면 사람들은 더 오프라인 가서 더 많이 살 텐데, 그 온라인은 좋아지는 가운데 오프라인까지 좋아지면 훨씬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음. 예.
그리고 또 그 한샘 같은 경우는 주택 거래량이 급락을 했어요.
음.
거래가 많이 줄었대요.
네.
예, 작년 그 사 분기에.
작년에 그랬죠. 예, 예.
네.
예, 예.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로 어, 건자재 회사, 인테리어 회사인데 당연히 실적 안 좋아야 되잖아요.
음.
역시 깜짝 실적이 나왔어요.
아, 반대로?
왜냐하면 리모델링.
예.
리, 이 서울 아파트가 노후화된 데가 되게 많아요.
아, 리모델링을 많이 했구나. 맞아요. 예.
근데 리하우스라는 브랜드를 달고
네.
예.
거의 국내 대기업으로는 유일하게 할 거예요. 왜냐면, 왜냐면 동네 같은 데 보면 자영업 하신 분들이 이렇게 일 인 사업자 하셔가지고
아.
많죠?
소규모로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근데 거기에 그 한샘은 뛰어들었어요. 같이 경쟁하려고.
아,
근데 평이 좋다 보니까 이 시장을 잠식을 하고 있대요.
네.
음.
근데 서울 아파트 노후화는 뭐 이거는 앞으로 구조적으로 계속 이어지는 문제거든요.
그렇죠. 예.
재개발 허가 안 내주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이것도 구조적으로 좋아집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게 약간 오해가, 아, 저거 인테리어 회사면 지금 안 좋아질 텐데?
예.
이 생각을 많이 하는데 한샘도 그걸 깨버, 그러니까 깨버린 거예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꼭 너무 이렇게 고정관념 갖지 마시고 각각의 기업들이 딱 나왔을 때 그냥, 아, 우리가 아는, 알고 있는 거면 별 의미가 없어요.
어. 예.
왜냐면 주가에 다 반영이 돼 있어요. 근데 주가, 이거 실적들을 딱 뜯어봤더니만 전혀 모르는 쪽에서 뭔가 좀 이벤트가 발생하거나 좋은 실적이 나오면은 그거는 주가가 좀 바로바로 반응을 해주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좀 개별 기업마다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시면 좋겠고, 아까 화장품도 아모레퍼시픽 말씀드렸지만 아모레퍼시픽이 구조조정 비용으로 적자가 났으니까 투자자분들은 이제 대부분 개인들은 그러세요.
예. 음. 예.
어, 적자 났네? 어, 전문가들이 적자 난 기업 보지 말라 그랬는데 이러면 그냥 끝내버려요. <laughs> 그러시면 안 되고 적자가 나더라도 왜 났는지를 이제 보고서나 이런 거 찾아보시면 돼요.
예. 어.
이유를 살펴라.
예.
네네.
근데 거기 뭐라고 나왔냐면 적자는 일회성 비용이다.
어.
일회성은 그냥 그걸로 끝나잖아요. 한 번으로.
예, 예.
그렇죠.
그럼 더 이상 없어요.
근데 그걸 제외하고 이제 뜯어봤더니만 중국에서 아모레퍼시픽이 가장 핵심적인 게 설화수 아시죠?
네.
예.
화장품.
유명하죠.
그게 엄청나게 매출이 늘어났어요.
음.
아, 중국에서요?
아.
매출이 예, 서프라이즈하게 나왔고, 근데 더 고무적인 거는 온라인 매출 비중이 늘었어요.
예. 아.
중국도 오프라인보다 지금 온라인이 성장하거든요.
음.
그러면 몇 년 전부터 그 아모레퍼시픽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봤던 투자들이 뭐냐면, 이거 설화수는 엘지생활건강보다 좀 밀리는 것 같고, 그러니까 후라는 브랜드에 비해서 좀 약하고, 그 다음 중저가 브랜드 이니스프리는 점점 위축되고, 왜냐면 중국 회사들은 막 싸워요, 피 터지게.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좀 막 적자나고, 그리고 온라인 사업은 좀 뭔가 보이지도 않는 것 같고, 이 회사가 한다는 건가.
예.
근데 갑자기 회사가 제가 알기로는 이 년 전부터인가 이 전략을 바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갑자기 온라인 쪽으로 비중 늘리겠다. 근데 작년 사 분기에 온라인 매출 비중이 확 점프를 한 거예요.
예. 예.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리고 매출도 늘어나고, 이렇, 이렇다는 얘기는 회사가 지금 뭔가 체질이 바뀌었다는 얘기예요.
네.
근데 그거를 간파하셔야 돼요.
음.
그러면은 이게 단지 실적이 나쁜 게 아니라, 아, 구조적으로 좋아지고 있구나.
네.
예.
이걸 우리가 느끼고, 다음 분기 물론 계속 체크는 해봐야 되겠지만, 그런 거 보면 화장품도 우리가 의외로 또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요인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 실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뭐 그 이렇게 단지 숫자만 너무 보지 마시고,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들을 왜 사 분기는 더 들여다보셔야 돼요.
음. 음.
삼 분기는 숫자 나오는 대로 거의 깨끗하게 반영되는 경우가 좀 많은데, 사 분기는 앞서 말씀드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음. 예.
네.
아.
그 비용을 발라내고 그걸 보셔야 돼요.
네.
그러면 진짜로 보이는 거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그 부분까지 체크하신다면, 저는 의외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너무 많이 아는 뭐 뻔한 업종 있잖아요. 뭐 자동차나 얘네도 물론 좋은데, 의외로 이런 좀 못난이라고 봤던 업종
예. 예. 음.
<laughs> 예.
있잖아요.
어.
여기서 대표 기업들이 실적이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올해 좀 의외로 이쪽 좀 약간 못난이 섹터들이
예. 의외로. <laughs>
네.
뭔가 좀 반란을 계속 일으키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그 보고서는 그 사 분기 보고서는 어차피 저, 어, 일 년치 종합해가지고 오늘, 예, 오늘 삼월 말인가 그때 나오지 않습니까?
같이 사실 나오죠. 예. 삼월 말경에 아마 사업보고서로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 가장 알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실적만 공시하니까 가장 좋은 거는 이제 실적 발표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기업 발표하면 일단 주식 담당자 분한테 한번 전화를 해보신 게 제일 좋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어,
어, 이거 왜 적자예요?
예.
그러면 알려주거든요, 사실. 왜
네.
아, 예, 예.
일회성이다. 그거 하신 다음에 다음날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다 보고서를 써줘요. 큰 기업들은 다 나올 거 아니에요.
어, 예, 예.
그럼 이유를 다 알 수가 있어요. 사실 애널리스트도 다 전화하는 거거든요.
네.
전화해서 알아보는 거니까
예.
예.
음.
똑같아요. 그러면 그거 보고 최종 체크해서 어, 오히려 좋아졌네? 그러면 비중은 더 늘리셔도 되고.
아, 그런 방법이
음, 음.
근데 만약에 어, 이거 그 표면적으로는 실적은 좋은데 일회성 이익이 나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있었군요. 예. 예.
회사 비즈니스 모델은 점점 악화되는데
네.
예.
그것도 한- 그런 거는 오히려 반대급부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는 오히려 비중을 줄이셔야 되겠죠.
그렇겠네요. 음. 예.
근데 이제 좋은 점도 있는데 이제 고객 예탁금 같은 경우가 한 달 전보다 오히려 빠져가지고 뭐 칠십 조 밑으로 아래로 갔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네. 네.
그 개인 투자자들이 이게 뭐 돈을 좀 빼는 건지 박스권 장세로 가다 보니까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뺀 것 같진 않고,
네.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개인들이 작년에도 주식을 굉장히 많이 샀잖아요.
네.
작년에 육십 조 사고 예탁금도 사십 조가 늘어서 백 조가 들어왔어요, 사실상. 근데 올해 일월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십 조를 샀더라고요. 그러니까 엄청난 매수죠.
음.
작년 육십 조 샀는데 한 달 만에 이십 조,
어. 야, 한, 한 달, 한 달 만에.
예.
이십 조 넘게 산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나 급했던 거죠.
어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예탁금도 사실 들어오긴 들어왔었죠.
네.
칠십 조 한번 넘어간 적이 있으니까. 근데 이 돈이 전 빠졌다기보다는 우리가 주식을 사면 일단 예탁금이 줄어들는 게 당연한 거예요.
아, 매수를 했으니까요.
음.
예, 매수를 했으니까 그 돈이, 그러니까 옛날엔 작년에는 그래도 신규로 들어오는 자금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그래도 예탁금이 조금씩은 증가했는데 올 일월 달에는 예탁금이 들어오는 그 규모보다 개인들이 매수한 규모가 너무 컸던 거예요.
예. 네.
한 번에 이십 조를 넘게
아.
음.
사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실제로는 빠진 게 아니라 개인의 매수로 들어가면서 예탁금이 줄어드는 효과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보다는 좀 이런 우리가 실제 데이터로 보면 어 이거 빠졌으니까 좀 불안한데 이럴 수 있는데 돈이 저는 안 들어온 게 아니라 실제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냥 직접 집행하는 자금이 좀 많아졌다.
음. 음.
그러니까
네.
예.
작년에는 그 돈을 넣고도 긴가민가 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걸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네.
네.
예탁금에 그냥 놓는 거죠.
네.
그런 분들이 계속 좀 많았는데 이번 일월 달의 특징은 어쨌든 이제는 사자. 나는 그냥 사야 되겠다.
이월도 마찬가지입니까?
음.
그런 경향이?
이월도 근데 이월에는 이월 들어와서는 예탁금이 좀 정체돼 있어요. 더는 안 빠져요.
네.
안 빠지고 유지는 되는데
아, 예.
네.
예.
일월 말에 한번 확 빠졌더라고요.
네, 네.
근데 그거 빠지고 나서 유지되는 거 보면은 일단 돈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그거를 일월 달에 너무 개인분들이 들고 있던 걸 그냥 확 사버렸기 때문에 예탁금이 줄어든 것처럼 저는 보인다고 봅니다.
예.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예탁금이 만약에 뭐 육십 조 밑으로 가고
네.
음.
추세적으로 줄어들면 되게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개인들이 지금 연기금 물량을 받아주잖아요,
네.
예.
사실상.
예.
근데 연기금을 앞으로 계속 팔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개인들의 매수 여력이 만약에 없어지면 예탁금이 점점 줄게 되면, 그 예탁금이 준다는 거는 어쨌든 매수를 계속 했는데 누군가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온다는 얘기랑 똑같잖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느 순간에는 개인들이 매수가 멈춰버리면 그 연기금 매물은 누가 받아줄 수 없어요. 그럼 외국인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외국인 입장에서도 지금 공매도 재개되기 전까지는 안 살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헤지가 안 되니까.
네.
어.
그러니까 외국인들 안 산 이유 중에 하나가 공매도 좀 금지 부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네들이 봤을 때는 이게 좀 내려가는 것도 좀 생각하면서 주식을 매수하는데 이 하락에 대한 뭐 이런 헤지를 못 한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예. 음.
그렇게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연기금을 방어할 수 있는 유일한 지금 지표이기 때문에 개인들의 이 고객 예탁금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지금 최근 일주일간은 육십조 원대 한 중후반에서 일단 유지는 좀 되고 있다라고
네.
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연기금은 말씀하신 대로 보니까 일월부터 좀 보니까요, 매일 팔았어요.
네, 매일.
근데 이 비중이 뭐 어떻게 그게 설정이 돼 있길래 하루도 안 빠지고 그렇게 팔죠?
그러니까 작년에 십칠 점 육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십칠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작년에, 근데 올해는 십육 퍼센트대로 줄어들었어요.
예. 더 줄였네요, 오히려.
한 일, 예, 더 줄어요. 그러니까 내년에 십오 퍼센트대.
아, 왜 그러죠?
점, 해외 주식을 늘려요. 해외 비중을. 그러니까 국내 주식 비중을 점점 축소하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가이드라인이죠.
야. 예.
연기금에서 만들어 해외 주식 비중으로 좀 늘려서 다변화하자.
네.
국내만 하지 말고. 그게 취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가이드라인대로 그 거기 운영하는 그 연기금 자금은 주로 아웃소싱을 해요.
음.
이 자산운용사에 맡겨요. 연기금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 맡기는데, 근데 가이드라인을 딱 주죠. 주식 비중 여기까지 맞춰야 된다.
음.
그럼 어떡하겠습니까?
아.
그거 위탁 운영하는 데서 그렇게 명령을 내리면 따를 수밖에 없어요.
예.
뭐 어차피 직장인인데
네.
예.
자기가 괜히 안 했다가 피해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펀드 매니저 입장에선 그냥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그분들도 사고 싶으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렇게 장 좋은데.
예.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죠, 지침 자체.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좀 약간 이제 불만이신 분들은, 아 그래 가이드라인이고 뭐건 우리도 이해는 하겠는데, 근데 시장 상황에 나-, 맞게 그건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한국 증시가 주가가 재평가되고 삼천 올라왔는데 자꾸 옛날에 만들어 놓은 그 가이드라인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이거를 거기 맞춰서 무조건 기계적으로 줄이면 시장에 충격도 있고, 그리고 한국 주식시장의 미래가 나쁘지 않잖아요.
음.
옛날에는 좀 보수적으로 봤다고 해도. 그러면 상황이 이렇게 바뀌었으면 한국 주식 비중을 다시 늘리는 걸로 변경할 수도 있는데 너무 좀 이렇게 그 타이트하게 운영하는 거 아니냐.
네.
그래서 그런 불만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 말씀대로 연기금이라는 게 뭐 내년에 어떻게 할까, 갈수록 한국 비중을 줄인다고 하지만은 그것은 과거에 만들었던, 즉 우리 이제 작년에 어떤 그 추세적인 어떤 한국 증시의 상승 이걸 반영하지 못한 과거의 어떤 가이드라인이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예. 맞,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게 이제 거기도 뭐 펀드 매니저 개인은 우리가 비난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것도 정책을 이제 짜는 분들도 이런 시장 변화를 충분히 반영해서 아주 융통성 있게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걸 뭐 몇 년 전에 만든 걸 지금 계속 내년까지 지속해 간다는 거는 언뜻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저도 그게 좀 어떻게 보면 이제 보건복지부 소속 소관이잖아요, 사실은.
네.
예. 근데 저도 좀 그걸 유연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건 뭐 이제 정책 당국자가 좀 알아서 해야 되겠지만,
네.
예.
지금 시장에서 원하는 게 좀 그런 지금 부분들이 있으니까 저도 좀 유연하게 해줬으면 좋겠고, 근데 만약에 이 고집을 꺾지 않으면 그냥 십육 퍼센트 갈 때까지 팔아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럼 방법은 지금 지수 올라갈 때마다 계속 팔든지
야.
네.
아니면 시장이 폭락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폭락하면 비중이 줄어들거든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줄어들죠.
예, 그럼 그때는 안 팔겠죠.
잘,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둘 중에 하나니까 누구든 지금 바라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거 저도 좀 답답한데 지금 딱히 여기에 대해서는 뭐 연기금 쪽에서는 어떤 코멘트도 없기 때문에 일단은 투자자분들께서 그냥 연기금 매도는 그냥 각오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당분간 이거,
상, 상수로.
음.
아예.
예, 일단은 그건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지금 원칙이 지금 변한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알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보셔야 될 게 그럼 결국엔 개인들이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외국인의 포지션 같아요.
그러네요. 예.
외국인들이 일단은 공매도 금지 때문에 뭐 주식 안 산다는 얘기가 가장 좀 요새 뭐 확률이 높다고는 하는데, 외국인들이 어쨌든 여기서 그 요즘에 매매 포지션 보면요, 그렇다고 매도를 하는 것도 아니에요. 뭐냐면 한 이틀 팔면 또 이틀 사요. 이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럼 외국인이 사는 날은 증시가 올라가고 팔면 빠져요.
네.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한쪽 방향으로 만약에 쏠리면 그 방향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외국인이 연기금과 발을 맞춰서 시장에서 이탈하면 증시가 한 번 더 충격받을 수도 있고, 근데 만약에 뭐 연기금의 물량을 좀 받아주면서 한 단계 더 레벨업을 한다면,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기에 대해서 그래 공매도는 알겠는데 우리나라 경기가 좀 어차피 좋아지는 것 같고 신흥국 내에서 매력이 있고 이런 쪽으로 생각을 좀 바꿔가지고 매수를 하고 또 달러가 약세로 또 전환이 된다면 또 상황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은 외국인들 포지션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앞서 이제 말씀드린 거의 연장선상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저도 박스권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외국인 방향성이 없어요.
네.
샀다 팔았다 반복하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당분간은 그냥 계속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흐름이 좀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요, 아까 이제 지금 외국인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그 공매도 금지 재연장 때문에 그 엠에스시아이 그 신흥국 지수에서 우리 비, 한국 비중이 좀 축소될 거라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외국인들이 빠져나간다는 얘기 아닌가요?
네. 만약에 그러니까 이게 진짜 사실이면 외국인들은 빠져나가겠죠.
예.
당연히 이건 빠져나갈 수밖에 없고요.
어, 단기 약세.
근데 이거는 근데 모르겠어요. 그 저번에도 에프티에스이 지수에 우리나라가 선진국 지수에 편입돼 있는데 저번에 거기서 뭐 경고장을 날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예, 기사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선진국 지수에서 빼버리겠다고.
예.
근데 이제 정부에서는 그런 거 없다고 불을 껐는데,
네.
음,
이게 만약에 진짜 현실화 된다면 외국인들은 당연히 한국 비중을 무조건 기계적으로 줄여야 돼요, 그냥. 근데 예상으로는 아직 그 뭐 종목은 좀 바뀔 수는 있는데 지수 내에서의 비중은 아직까지 큰 변동이 없다라는 게 좀 컨센서스라
예. 음.
네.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